자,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BJ 인터폰입니다. 오랜만에 세븐나이츠로 한번 찾아와 봤고요. 8-9 일단 드디어 두 개 뜨네. 아, 이거 아라곤 해야 되는데. 아, 이거 하면 65원 소환권을 주니까 이걸로 공방을 하면 되는데. 복천님 안녕하세요. 김우성님님 계속 나갔다 들어오신데 그 집 그만하세요. 힘듭니다. 저도 말하기.
내가 진다.
박희월님 안녕하세요. 네, 닉네임을 알려주세요. 닉네임을 알려주세요. 제가 친추를 걸든 말든 할 거 아닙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생각을, 머리를 좀 씁시다. 머리를. 아, 레오를 한번 쓰신다면 저거는 안 먹히죠. 이 지옥의 전사 아마. 네, 알겠습니다. 바로 친추 걸어드릴게요. 이거만 끝나고. 아, 진짜. 이건 퓨리죠. 퓨리. 지하? 따르라는 게 갈구나고. 자, 한 번 더. 자, 흡혈이 해주고 이걸 한번 넣어주는 센스가 있어야죠. 자, 끝납니다. 이러면 깔끔하게 끝나죠. 너무 깔끔했나? 깔끔해서 어우, 목 아파. 다음에는 StreetGamer 말고 무비즌을 녹화해서 편집해서 올려야 되겠네. BJ 클로님 안녕하세요. 아, 생방 상관없긴 한데, 아, 좀 불편하네 이게. 공강을 해야 되는데 돈이 없다. 아, 뭐 어떻게 못 바꾸.
140렙이야. 헐. 한진아 근데 이게 각성된 게 하나밖에 없어, 장비가.
더 이상
풍신검, 풍윤, 세인. 세인 왜 각성 안 시키셨지? 각성해줘가지고 없으신가 보다.
덤벼볼 테냐?
와, 현질을 얼마나 하셨지?
아무나 낀 게 아니지.
드래곤은 아무나 길들이는 게 아니지. 세상에.
넌 이미
아, 이거 에반 죽인가? 에반 이거. 김우성님 다시 안녕하세요. 아, 이거. 와, 얘 공강 빨리 해야 되는데. 장비 보세요. 보세요. 보석 보면 치명타 확률, 흡열, 흡열, 흡열. 이걸 보세요, 이걸. 제가 이걸 준비했어요. 델론즈를 위해. 아, 제이브한테도 몇 개 깰까? 아, 제이브 시켜버릴까요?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크 각성, 또 리각성이랑 세임 각성이 있으시네, 저분. 와, 깔끔하게 세임이 죽었습니다. 번뇌를 하나 날려주는 좀 죽었네. 제이브야 용군 하나 날려줘야지. 기린대기네 죽었다. 제이브 대공이니? 제이브 어머니 어머니? 미안해요 제이브. 자, 관통 하나 날려주자. 아, 죽이디나 이거 죽여. 예, 아, 뻔. 괜찮아. 떨어져라. 오케이, 관통 깔끔하게 쌤을 죽여줍니다. 자, 또 부활을 하죠? 죽음의 일격 한번 날려줘서 파마염주공이 날라옵니다. 원기옥 데스네. 아, 안 죽죠. 죽일 한번 날려줘야죠. 와, 잠깐만. 나이스 샷. 자, 이는 죽을까요? 죽었습니다. 깔끔하게 한 번 더 가도록 하죠. 너무 깔끔했어요. 바로 시작.
섬멸 완료.
또 세임이네.
이건 뭐지? 와, 제이드부터 죽인다. 와. 제이드 저따 놔두면 안 되겠다. 안 돼! 스킬을 못 쓰게 하다니. 나쁜 것들이다. 아, 태우 감성시키다니. 아, 안 돼. 또 스킬. 아, 스킬 아니네. 이거 관동이었구나. 비무성령님 다시 안녕하세요. 계속 나갔다 들어오세요. 왜 그러시는지. 렉 때문에 그런 건 알겠는데. 강림 따다단 깔끔하게 엄청나게 깎아줍니다. 귀신되지 않았잖아. 제가 귀신되기 많은데요. 확충참 하나 날라가줘야겠는데. 아, 변신 안 하나? 각성 안 해? 각성해서 좀 먹어줘야지. 자화탄. 각성짤, 각성짤, 각성짤. 아무리 소나기. 이러면 유튜브 비르님 안녕하세요. 와, 관동. 깔끔하게 희별을 좀 해주면 자신나무를 하나 날려줍니다. 역시 깔끔한 델론즈입니다. 희별을 또 해주고 이 세인을 왜 죽여버리냐. 아, 세인 회복을 시켜주다니 이런 나쁜 것들. 죽어라. 손님님 안녕하세요.
세계의 빛을
어머머머, 하늘의 기적이라니. 아니, 아니, 아니! 이러면 안 돼. 자신의 심판 하나 알려주는 델롱의 세인. 아, 안 죽네. 미안해. 저것도. 별빛 낙하. 관동? 아, 2500 데미지네. 네, 안녕하세요, 리차드님. 리차드님. 죄송합니다.
모두의 빛을
정부 히어로요. 알겠습니다. 바로 친추 걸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가 이거 좀 못 이길 것 같은데. 이 정부 히어로요. 근데 델런즈 각성했어요. 델런즈 각성. 오늘 가이드 퀘스트 하면서 중급 가니까 많이 죽이네요. 안 돼, 안 돼, 안 돼, 세이나. 저한테 죽겠구나. 아, 맞네. 제가 했구나. 잠시만요. 친추 걸어드리고 올게요. 비정부 히어로.
와,
더욱 수행해야
와, 이건 뭐지? 유튜브 비루님 안녕하세요.
더욱 수행해야
헐, 대박. 아니, 뭐야?
더욱 수행해야 합니다.
아, 쟤를 쫄어.
임무 완료.
와, 그 와중에 세인이 없어, 세인이 없는데. 아, 세인이 안 보이네, 근데. 아, 리 부럽다, 근데. 아, 진짜 리를 지금. 리가 있긴 있는데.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더욱 수행해야 합니다.
300개나 필요해서 지금 유해던전 극악이 계속 들려고 하는데. 맞다. 이거만 깨고 그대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맞다, 이거. 아, 델론즈 5성짜리 뭡니까, 저거. 아, 후지다. 아, 후지다. 아, 후지다. 공격연사. 아, 망했다. 아, 저희가 벌써 죽었다. 아, 유신도 벌써 죽었어. 아, 스레인도 벌써 죽겠다. 그런데, 나에겐, 이게, 헐! 정말 저거 관통 아니지? 잠깐만 보자. 관통 맞잖아. 뭐야? 관통 맞는데? 헐, 대박. 저분은 리각성을 하셨네요. 리각성이 좋긴 해도 회동열악권. 회도열악권. 무슨 대기 죽어라 니야. 니아부터 죽여주고 깔끔하게. 강화형 죽어! 안 죽어줍니다. 태호는 그냥 맞아주는 선수. 윤희정님 안녕하세요. 풍참 하나 날려주고요. 따다단 끝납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이만 방송하도록 하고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그리고 StreetGamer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팔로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